미국이 반도체와 생산장비 수출을 막은 데 이어 이번에는 인공지능과 양자 컴퓨터 등 첨단 기술 분야 전반에 대한 중국 투자를 제한했습니다. 미국 자본이 중국 첨단 산업에 투자하지 못하도록 돈줄을 끊겠다는 겁니다. 국가 안보의 핵심인 첨단 기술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첫 소식 김종학 기자입니다.
현지 시간 9일 바이든 행정부가 검토 2년 만에 중국의 첨단 산업을 겨냥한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이번 명령은 벤처캐피탈과 사모펀드가 미 재무부 허가 없이 중국의 최첨단 반도체와 인공지능, 양자컴퓨터 등 세계 기술 분야의 투자를 진행할 수 없도록 명시했습니다. 양자컴퓨터 기술에만 올해 우리 돈 20조 원 규모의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 중국이 향후 국가안보에 심각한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날 뉴멕시코를 찾은 바이든 대통령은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반도체법 등 바이드노믹스의 성과를 언급하고 중국보다 앞선 인프라 구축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Semiconductor companies are investing in record billions of dollars. By the way, you know how much has been committed in the Chips and Science Act to be invested in America? $230 billion.
미국이 지난해 10월 중국에 대한 첨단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에 이어 자본 유입까지 틀어막으면서 중국 내 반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날 오전 류펑위 주미대사관 대변인 성명을 통해 미국이 무역과 과학기술 이슈를 정치화, 무기화하고 있다면서 정상적인 기술 협력에 의도적으로 장애물을 만드는 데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올해 2분기 경제 성장률이 시장 예상보다 낮은 6.3%에 그치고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2년 만에 처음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등 경기 둔화 징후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이날 미국 뉴욕 주식시장에서는 중국을 상대로 한 추가적인 수출 통제에 대한 우려로 세계 최대 반도체 기업인 엔비디아가 4% 넘게 하락했고 AMD, 인텔 등의 주가가 2%가량 하락하는 등 타격을 입었습니다. 한국경제TV 김종학입니다.